안녕하세요. 우리 <laughs> 재롱이가 이거는 아지피아 요번에 구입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이안나님께서 너무 감사하게 매월 초에 항상 아이들 걸 양식을 보내주시는데 제가 근데 수술 들어가야 되니까 빨리 일찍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것까지 배려해 주시고 정말 고맙습니다. 예, 우리 소녀도 좀 볼까? 소녀야. 여기 오늘 우리 뚜양이님께서 세상에 여러분들이 뭘 보내주실 때 한 개라도 더 보내주시려고 박스에다 꽉 까고 이거 진짜 담기도 힘드시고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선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약이에요. 보조제. 이게 꼬마를 위해서 웰케어 이게 보조제인데 생유산균 이걸 갖다가 빨리 급히 사서 보내셨어요. 예, 그래서 다음에 이게 제가 이거 그대로 놔둬도 그대로 제가 구입해서 계속 아이들한테 저 고양이도 강아지도 지금은 꼬마가 제일 그렇죠. 그리고 우리 메이시한테 또 저기 알콩이 루나 이런 아이들한테 그리고 샘물이 포근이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단 꼬마한테 하고 그래서 너무 귀한 걸 저번에 기침약도 영양제도 급히 보내주셨거든. 가져오셨어요. 막 급히 빨리 꼬마 먹이라고 오늘 이거 이렇게 붙여주셨어요. 제가 너무너무 귀중한 겁니다. 이거 제가 뚜양이님을 통해서 또 예전에 송진아님을 통해서 정말 영양밥 그 아직도 딸이 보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김은희님 또 송진아님을 통해서 그 영양죽 같은 거 끓는 걸 제가 다 발견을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제가 없으면 또 제가 또 계속 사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정보를 고맙습니다. 그래서 웰케어 또 제가 계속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laughs> 이렇게 앉아 있어. 그리고 이게 또 핫팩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부군님 오빠께서 어느 분이 이제 친구인가 어느 분께서 이 핫팩을 준다 해서 아 핫팩을 뭐하게? 예, 그래서 이제 손에 이렇게 하라고 아 필요 없다고 했었대요. 근데 우리 집에 오시고 간 뒤에 이제 뚜양이님을 통해서 그 이제 사루토 그 사루토 말고 요 밥 자리 급식소 앞에도 이걸 깔잖아요. 겨울집도 많고 그래서 그걸 아시고 그 친구한테 다시 가서 달라고 그래가지고 100개를 <laughs> 100팩을 엄마 손난로예요. 너무 고맙습니다. 100개를 이렇게 다시 받아가지고 아이고 시간 투자해 뭐 해. 진짜 고맙습니다. 급히 보내주셨어요. 거기다가 또 매주님이 또 보내주신다 하시더라고요. 또 저번에도 보내주셨는데 백팩을. 그리고 이거는 입었어요. 이렇게 많아요. 백팩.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타올을 아이들한테 예, 쓰라고 그리고 발 닦고 요런 데 오면은 이제 발 닦아라고 이거는 아이들 목욕할 때도 하고 너무 좋네요. 예. 이게 여러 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여튼 여러 장이에요. 너무 고맙습니다. 예, 타월이 사실은 지금 우리는 타월이 정말 없어져요. 이게 털이 너무 붙으니까 또 버리고 버리고. 정말 뚜양이님께서 <laughs> 정말 필요한 거를 우리가 그 웰빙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예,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주고 계십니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요번에 이거는 담요, 아니 카페트예요. 카페트 너무 그러니까 소파 위에다가 고양이 소파도 그렇지만 강아지 소파에 고양이 소파에는 고양이도 오줌을 싸거든요. 그래서 강아지 소파 큰 소파 위에다 너무 좋아요. 딱 이런 게 너무 딱 필요하거든요. 너무 좋고 여기 좀 보실까요? 정말 꼼꼼하게 세심하게 이 장난감을 싹 보내셨는데요. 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렸었을까. 이거 기저귀 거 기저귀 딱 이렇게 써놨어요. 너무 웃겨. <laughs> 그리고 너무 재미나요. 여기 이 아이들도 이거를 따로따로 이렇게 해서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지퍼팩에다가 이렇게 탁탁탁 해가지고 입으세요. 아이고 세상에 이거 아껴가지고, 예, 한꺼번에 하면 애들이 무릎도 다 뜯어버릴까 봐서 큰 애들이, 예, 하고 이제 아이들이 우리는 여러 마리 키운 데는 개털 때문에, 예, 이 장난감을 잘 안 하는데 제가 두 번 닦을 거 네 번 닦고 <laughs> 해가지고 방바닥을 아이들한테 즐겁게 떼어 이거 하도록 제가 옛날에 김은희님께서 우리 꼬마 아니 저 우리 저기 누구야 메이가 기저귀 참 왔을 때 이렇게 막 보내주셨거든요. 그때 또 어느 분하고 엄청 많아. 이거 슈퍼캣 슈퍼 이갈이 할 때 아이들한테, 예. 세상에 이렇게 많아. 어머야. 한 100개는 되겠어요. 100개 넘을까? 100개인데 어머나 세상에. 이 저 고양이한테도 몇 개 갖다 주고 세상에 우리 이 언니님께서 많이 보내주신데 제가 아껴 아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썼거든요. 이것도 한참 쓰겠네요. 아이고 세상에 아까워서 이거 뭐 아이들 물을 뜯을까 봐서 아까워서 어떡해. 이렇게 좋은 걸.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좋겠다. 이거는 제가 좀 방바닥을 많이 닦아야 돼요. 예, 한 개라도 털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우리 아이들의 문화생활을 공간 생활을 너무 업그레이드 시켜주셔서 차에도 그렇고, 예, 그래 아이들을 키우시는 그 아이들을 정말 친자식 이상으로 키우시니까 정말 제가 좋은 정보를 많이 얻게 되네요. 예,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리고 우리 김순경님도 예전에 너무 보따리 보따리 싸주셨는데 한 번씩 댓글로 써주시니까 제가 큰 힘을 얻습니다. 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예, 우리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재롱이는 뚜양이님이 보고 가셨어요. 소녀도 그렇게 예뻐하셨는데 감사하다고 대표로 인사해라. 너무 감사드립니다. 소녀도, 소녀야, 소녀, 저 아이들 쳐다보고 있어. 이건 아지피아를 우선 급하게 어저께 주문을 한 거예요. 예, 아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제가 백 이런 거 쇼핑백 이거 좋아한다고 우리 풀피리님이 많이 주셔가지고 진짜 편하게 쓰고 있는데 이것도 <laughs> 저번에도 예쁜 걸 갖다 주시더만 또 요것도 또 하나 주셨네요. <laughs> 뚜양이님 진짜 고맙습니다. 예, 인천에 사시니까 예, 그래도 멀어요. 왔다 갔다 하시기가. 그리고 이런 거 챙겨주시려면 한나절이 아니 이틀도 3일도 걸리죠. 예. 재롱아 인사드리자. 감사합니다. 이거 핫팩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 100개인데 이것도 보니까 대형 사이즈, 대형이 좋아요. 많이 안 넣어도 되니까. 예.